우리는 풍요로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역설적으로 우리 삶은 너무나 복잡합니다. 옷장에는 입지 않는 옷들이 가득하고 휴대전화는 끊임없이 알림을 울리며 머릿속은 온갖 걱정과 정보로 과부하 상태이죠. 우리는 소유할수록 연결될수록 더 지치고 덜 자유로운 역설 속에 갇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우아함을 선사할 한 권의 책을 소개합니다. 바로 프랑스 작가 도미니크 로로의 심플하게 산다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물건 버리기를 넘어섭니다. 로로는 동양 의사상이 결합된 철학을 바탕으로 물건, 몸, 마음, 시간이라는 삶의 네 가지 핵심 영역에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는 단순함의 미학을 가르쳐 줍니다. 그녀의 단순함은 비움으로써 가장 소중한 것을 채우는 지적인 선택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삶의 모든 영역에서 덜 소유하고 더 자유로운 우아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지 그 핵심 원칙들을 깊이 있게 탐구할 것입니다. 로로가 제시하는 단순함의 첫걸음이자 가장 고통스러운 단계는 물질적 소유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우리는 물건을 소유함으로써 행복이 완성된다는 착각에 빠져 삽니다. 그러나 로로는 냉정하게 지적합니다. 물건은 당신이 관리해야 할 의무이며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훔치는 도둑이다. 물건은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것을 넘어 청소, 정리, 수리, 보관에 드는 비용, 시간, 돈, 정신 에너지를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물건이 많을수록 우리는 물건의 노예가 되어 그것들을 관리하기 위해 살게 됩니다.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일하고 그 돈으로 물건을 사고 그 물건을 놓기 위해 더 넓은 집과 더 큰 수납 공간을 원합니다. 이 소유의 악순환을 끊어내는 것이 바로 단순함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단순한 삶을 위해서는 물건을 대하는 태도를 분별력으로 바꿔야 합니다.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이것이 나의 삶에 진정으로 필요한 효용을 주는가? 아니면 단지 순간적인 욕망을 채우는 도구인가? 만약 대답에 망설임이 있다면 그것은 불필요한 물건입니다. 물건을 정리할 때는 미래의 나가 아닌 지금 당장 나에게 행복과 효용을 주는 물건만 남겨야 합니다. 로로는 언젠가 쓸모가 있겠지라는 말은 단순함을 파괴하는 가장 위험한 자기 합리화라고 경고합니다. 물건은 현재의 삶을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로로의 단순함은 결핍이 아닌 세련되고 우아한 선택입니다. 소수의 물건만 소유하되 그것은 반드시 질 좋고 아름다운 형태를 가져야 합니다. 좋은 품질과 아름다움을 가진 물건은 사용할 때마다 당신의 감각을 만족시키고 기쁨을 줍니다. 이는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단순한 방법입니다.
그녀는 옷장을 예로 들며 수많은 유행성 의류보다 고전적이고 질 좋은 소수의 의류를 소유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는 선택에 드는 시간을 줄여줄 뿐 아니라 당신의 이미지를 세련되게 완성합니다. 아낌없이 사용. 아껴두는 물건은 그것의 가치를 스스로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당신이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아낌없이 일상에서 사용하십시오. 물건의 가치는 사용될 때 극대화됩니다. 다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영역, 몸과 마음의 단순화입니다. 로로는 몸을 영혼이 깃드는 집으로 비유하며 몸의 단순함이 곧 정신적 단순함의 기반이라고 강조합니다. 과식은 몸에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여 사고를 둔하게 만듭니다. 소식은 몸을 가볍게 하고 정신을 맑게 합니다. 복잡하게 가공된 음식 대신 자연 그대로의 단순한 음식을 섭취하십시오. 또한 식사 시간에는 휴대전화를 보지 않고 먹는 행위 자체에 집중하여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외부 치장 대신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깨끗한 위생 등 단순하지만 꾸준한 습관으로 몸을 관리해야 합니다. 건강하고 규칙적인 몸은 외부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길러줍니다. 우리의 정신을 가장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과거의 후회, 미래의 걱정, 그리고 정보의 과식입니다. 걱정의 짐을 내려놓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로로는 해결할 수 없는 걱정은 통제할 수 없는 불필요한 생각으로 분류하고 과감히 놓아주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쉴 새 없이 쏟아지는 정보와 미디어 중독을 경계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알림을 끄고 뉴스나 소셜미디어를 확인하는 시간을 제한하여 정신의 과부하를 막아야 합니다. 단순한 삶을 위해서는 질 좋은 소수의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필터가 필수적입니다. 복잡한 감정이나 생각을 글로 적어 객관화하고 명상을 통해 불필요한 생각들을 비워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단순함의 궁극적인 목표인 마음의 평온을 얻어야 합니다. 단순함은 우리의 시간과 인간관계까지 확장되어야 삶 전체가 우아해집니다. 아니오의 용기. 당신의 시간을 빼앗는 모든 요청에 예라고 대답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에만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하기 위해 아니오라고 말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는 시간의 소유권을 되찾는 단순한 행위입니다. 항상 빠르게 바쁘게 움직이려 하지 마십시오. 느림은 성급함 때문에 놓칠 수 있는 삶의 아름다움과 소중한 기회를 발견하게 해줍니다. 소수의 깊은 관계. 수많은 얕은 관계보다 진실되고 깊은 소수의 관계에 집중하십시오. 피로를 유발하는 관계를 정리하고 진심으로 소통할 때 관계는 가장 단순하고 건강해집니다. 도미니크 로로의 단순함은 결국 여백의 미입니다. 이 여백은 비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잠재력, 창조성, 그리고 평온함이 채워지는 공간입니다. 당신의 집, 당신의 일정, 그리고 당신의 마음에 의도적으로 여백을 두십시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당신의 삶에서 가장 불필요한 짐 하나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몇 년째 입지 않는 옷이든 매일 밤하는 불필요한 걱정이든 당장 당신의 에너지를 훔치는 무의미한 정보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바로 그 하나를 과감하게 놓아주십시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당신의 삶을 우아하고 자유롭게 만들 것입니다.